소리가 너무 작아서 못 나옵니다. 소리가 조금만 더 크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어우, 떨, 떨리네요. <laughs> 네. 여러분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어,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죠. 신인 아이돌 제이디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, 오늘 지금 이, 이쪽에서 팬미팅 하는 거를 지나가면서 많이 보긴 했었는데 또 제가 하게 될 줄은 또 상상도 못했네요. <laughs> 되게 떨리고 긴장이 되는데 여러분 오늘 어떠신가요? 기분 좋으신가요? 네, 저도 지금 이거 하는 것 때문에 되게 긴장하면서 왔거든요. 뭐 무슨 말부터 해야 될까? <clears throat> 하, 감사합니다. 이거 받으셨나요? 저도 처음 봤는데 지금 봤거든요. 예쁘네요. 네. 어떤 잘생긴 사람이 있네. <laughs> 어, 지금 제가 멘붕이 와서 잠깐만요. 뭐부터 해야 될지를 지금 까먹었어요. 생각났어요. 네. 일단 어, 좀 이렇게 처음 가까이서 보는 거잖아요. 자, 얘기 좀 이렇게 하고 하다가 재밌는 게임을 할 거거든요. 네. 그래서 일단 조금 몸을 조금씩 풀고 계시고 어, 일단 좀 오늘 뭐 드셨나요? 어, 항상 저한테 퇴근하실 때 그, 네, 저녁 추천해달라고 쭈꾸미 드셨어요? 삼겹살도 드셨고요. 아, 잘하셨네요. <laughs> 오늘 저녁은요. 아, 그거 마파두부. 마파두부가 그 진짜 그 마라향 나, 많이 나는 거 말고 그거 말고 그 중국집에서 파는 그 짜장면 짬뽕 파는 중국집 있잖아요. 진짜 중국식 말고 그쪽에서 파는 마라 마파두부. 예, 네, 그거 맛있습니다. 드셔야 됩니다. 네. 이건 뭐예요? 제이디 사장님 결제 부탁드립니다. 아, 사인! <laughs> 지금은 또 다 해야 되니까 그러면 못하니까 일단 네. <clears throat> 어, 우리 그러면 조금 가위바위보를 할 건데요. 게임을 할 거거든요. 근데 그 게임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어, 끝까지 여기 전부 다 참여를 해서 두 명을 뽑을 거예요. 그래서 남은 두 명. 근데 이게 있어요. 규칙이 비기거나 지면 안 돼요. 무조건 이기는 거. 이기는 거 하나만 됩니다. 비기는 것도 진 걸로 칩니다. 그래서 어, 두 명 남은 사람들한테는 사인 씨디 제가 드리고 어, 이렇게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가위바위보는 어떻게 잘 하시는 편이세요? 이거 볼 기회 지금 드릴게요. 그리고 무조건 이기는 것만 됩니다. 자, 손 이렇게 올리시고요. 바꾸거나 이러면 안 돼요. 국제파 아닙니다. 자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자, 찌만, 찌만 남아야 됩니다. 빠 안 되시고요. 묵도 안 되시고요. 찌만. 자, 자, 이 상태에서 바로 가겠습니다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오. 자, 빠만 남으셔야 됩니다. 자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자, 찌만 남으시고. 오, 오, 오래 버티시네요. 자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오. 자, 빠만 남으셔야 됩니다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비겼어요. 자, 묵만 남으셔야 돼요. 묵. 묵 손 들어주세요. 묵. 묵. 한 분. 한 명 남았어요. 자, 그러면 한 분 더 뽑을게요. 네, 한 분 더. 일단 당첨되셨습니다. 여기 잠깐. 네. 아, 저, 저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한 분, 한 분 더. 자, 바로바로 가볼게요. 빠르게. 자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! 무, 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! 찌 남으셔야 되고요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! 찌, 찌, 찌. 당첨? 한 분? 한 분, 한 분 계세요. 한 분.
축하드려요. 네. <clears throat> 어, 가위바위보도 해봤는데요. 어, 가위바위보 되게 잘하시네요. <laughs> 바로 끝날 줄 알았는데. <laughs> 어, 어떠신가요? 당첨 일단 축하드리고요. 네. 저희가 이런